갤럭시워치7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갤럭시워치7의 초대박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38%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갈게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34만 9천원인데 즉시 할인 13만 100원, 여기에 갤럭시 웨어러블 쿠폰 할인 5천원까지 더하면 단돈 21만 3,900원 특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쿠팡캐시 4,278원 적립, 최대 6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13만 5,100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스마트워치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착용감입니다. 스마트워치는 하루 종일 몸에 붙어 있어야 제값을 하는데요. 무겁고 거추장스러우면 아무리 화려한 기능도 소용없죠. 갤럭시워치 7의 실측 무게는 28.8g에 불과해 손목에 착용해도 불편하지 않은데요. 알루미늄 프레임이라 내구성을 챙기면서도 이전 세대보다 더 가벼워져 밤새 차고 자도 수면 측정을 방해하지 않아요. 두 번째, 건강관리 측정 기능입니다. 건강 측정 기능은 손목 인바디라 부를 만큼 영리해졌습니다. 심박수, 혈중 산소는 기본이고 체지방률, 근육량, 수분, 기초대사량까지 한 번에 체크합니다. 미세 전류를 흘려 체성분을 분석하는 BIA 센서 덕분인데 병원 인바디 기계를 손목에 작게 옮겨놓은 셈이죠. 아침마다 체중계 앞에서 고민할 필요 없이 시계 한 번 터치로 내 몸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운동 기록 정확도가 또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새로 들어간 dual band GPS가 위성 신호를 더욱 촘촘히 잡아 빌딩 숲이나 숲길에서도 경로가 삐뚤삐뚤 흔들리지 않아요. 러닝 코스, 자전거 트랙, 산행 루트가 실제 이동 경로와 거의 겹쳐서 거리 페이스 관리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지도 위 뱀처럼 구불구불했던 지난 기록이 깔끔하게 잡히는 걸 보면 괜히 기분까지 뿌듯해질 거예요. 네 번째, 빠른 속도와 저장 공간입니다. 스마트워치로서 스펙이 훌륭한데요. 2기가 램과 32기가 저장 공간 덕에 앱이 빠르게 실행되고 음악, 오프라인 지도, 워치 페이스까지 넉넉히 담깁니다. 운동 갈 때 스마트폰을 두고 나와도 스트리밍 대신 저장된 곡으로 플레이리스트가 끊기지 않죠. 프로세서도 업그레이드돼 터치 반응이 민첩해졌고 화면 전환이 매끄럽다 보니 손목 작은 스마트폰을 쓰는 느낌입니다. 5ATM 방수를 지원하니 수영장에서 턴을 반복하든 갑자기 퍼붓는 장대비를 맞든 걱정이 없습니다. 물속에서 심박을 재고 랩 타임을 확인해도 고장 날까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이제 스마트워치는 시간을 알려주는 장치가 아니라 손목 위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내놓는 개인 트레이너라는 사실 체감해 보셔야 합니다. 갤럭시 워치 7은 가볍다, 정확하다, 똑똑하다, 빠르다 네 가지 키워드로 압축되는데요. 센서는 몸 상태를 세밀하게 읽어내고 dual GPS는 운동 경로를 깔끔히 기록하며 2기가 램과 32기가 저장 공간으로 앱과 음악을 넉넉히 품습니다. 그럼에도 조작은 직관적이라 남녀노소 누구나 금세 적응할 수 있죠.
화려한 기능은 쏟아져 나오지만 사용법은 간단하고 실생활에서 체감되는 만족감은 크니 실속형 스마트워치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습니다. 압도적인 성능과 매력적인 가격에 선보인 스마트워치를 찾는다면 이번 특가 할인 찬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 갤럭시워치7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 제대로 하는 갤럭시워치를 38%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